이거, 이런 거 좋잖아요. 그런 거. 괜찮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건들건들하네요.
이거 서서 하는 것 좀 매력있다. 좀 가르쳐줘요, 우리 좀. 다 같이 해보자.
다 배워봐요, 배워봐요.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걷는 거예요. 그냥 어깨 이렇게 하면서.
잠깐만 쉬고. 아,
하나, 둘, 셋.
아, 저요? 좀 잘하죠, 이런 거.
아,
옆으로, 옆으로 가요.
달라요?
옆으로, 옆으로.
달라요?
달라, 크게 달라.
달라요.
근데, 아니, 요렇게, 요렇게 하는 건데, 언니는 이렇게 앞으로 간다니까.
달라요? 달라요? 아, 여기 이렇게 튕기지 마시고.
아, 아,
튕기지 말라고.
아니,
걸어.
그냥 걸어가시면 돼요.
조용필 씨한테 좀 배워가지고.
이렇게. 아,
아, 한우 소화 다 됐네.
아우, 귀엽다, 춤. 섹시하고.
한우 소화 다 되고, 이제 맛있는 디저트까지 소화 다 됐네. 자, 이제, 아, 그러면 이제 또 두 번째 디저트 먹어봐야죠.
이것도 다 먹었는데. 또 있어요?
그럼요. 아직 안 끝났어요.
호떡이가 식으면 좀 맛이 좀 덜하죠.
음, 너무 맛있는데.
신영아, 너 이상형이래, 사장님이. 웃으면서 가신다.
죄송해요.
왜?
죄송하대. 아직 남자를 살릴 여유가 없네요.
맛있네요, 아주.
아, 다음에.
아우, 어떡하냐.
드릴까요?
자, 두 번째 디저, 디저트입니다. 오, 야.
예, 퐁듀 맞습니다.
떡이야?
어, 근데 퐁듀가 치즈가 아닌데?
예, 보통 퐁듀는 이제 치즈나 그런 거, 초콜릿 같은 걸, 예, 그런 걸 찍어 드시잖아요.
초콜릿이요. 뭐예요?
얘는 단팥입니다.
어.
저희가 직접 쓴 단팥인데,
아.
네.
여기는 쌀떡이고요. 그러니까 쌀떡을 이제 단팥에 찍어 먹는 거고,
쌀떡. 어.
와.
근데 이쪽은 이제 조청, 인절미가루, 메이플 시럽, 견과류 이런 거 같이 찍어 드시는 거예요.
오, 정말 한국적인 디저트네요,
철저하게
예, 예.
다.
한국식이다.
와.
어.
보통 퐁듀는 치즈에다가 이렇게 빵 찍어 먹고 이러잖아요.
저는 이거는 먹어도 돼요. 이거는 쌀이라 괜찮아요. 어차피.
안 돼, 안 돼. 떡 이런 거 안 돼.
아, 이거는.
안 된다고요. 에이그, 정말.
먹는 거 같다 싸우지 말자.
언니.
아유, 그래도 미련밖에 없네.
아, 이건 진짜 먹어도 된다니까.
아니, 안 된다니까.
내가, 아, 내가 내 몸을 알아.
에이, 안 돼.
진짜 이것도 못, 니네 진짜 이것도 못 먹게 하면 진짜 이걸.
나와. 나와, 나와.
나, 나, 이거 놓으세요.
안 되겠다.
아!
그래, 오늘은 먹지 마라.
아, 이거 하나 먹어도
웬만하면.
언니, 언니 먹어.
된다니까. 야, 야.
아침에 이리 와서 먹어, 이리 와.
내가 진짜 이거 딱 하나만 먹어볼게, 하나만. 아.
아, 이게 아프다니까.
하나 먹어도 돼. 하나, 하나 먹어. 하나 먹어. 그래, 먹게 해주자, 야.
아,
그래, 아직 안
아파요.
너무
익었잖아.
그래.
쫄깃쫄깃해요.
이거를 이렇게 찍어서.
먹어봐.
진짜 하나 정도는 돼요.
아니, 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겠어.
그래. 맛있어.
야, 얘 진짜 웃기네. 너 진짜, 너 정말 웃기네.
웃겨야지.
웃겨야죠. 예능 프로에 나왔는데.
그래.
<laughs>
자, 일단 좀 먹어보자, 그럼.
야, 진짜.
근데 진짜 맛있다.
어.
팥죽에든 새알 건져 먹는 거랑 비슷한데 미숫가루 찍어 먹으니까 또.
음. 너무 쫄깃쫄깃하다.
음. 근데 이게 찍어 먹는 대로 맛이 다 달라요. 난 지금 땅콩가루 묻혔거든요.
응.
이거 먹으면 또 땅콩떡 맛이 좀 날 거야.
음.
아, 맛있네. 아니, 근데 이 단팥이 말이죠.
어르신들이 진짜 좋아하시겠다.
요게.
땅콩가루도 맛있네. 땅콩 강정 맛이 나.
야, 이건 고급 단팥인데, 이거.
퐁듀는 녹이다라는 스위스 전통 음식이에요. 그래서 스위스에서는요, 이 퐁듀를 찍어 먹다가 냄비에 퐁듀를 흘리잖아요.
아, 응.
어, 여자가 흘리면 여자의 오른쪽에 앉은 남자한테 키스를 해주고요.
어.
남자가 먹다가 흘리면은 와인을 사주는 그런 풍습이 있어요.
진짜?
오, 야.
야, 언니, 오늘은 흘리지 마.
우리 오른쪽이니까 간미연 씨가 먹다 흘리면 정준하 씨가 키스하는 거예요.
와! 뭐야, 퐁듀 왕게임이야?
괜찮다.
형님, 게임.
왕게임이야, 왕게임.
왕게임, 왕게임. 스위스도 왕게임이 있네.
간미연 씨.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뽀뽀해, 이거보다.
아, 이거 괜찮네, 왕게임.
간미연 씨, 좀
네?
응.
드셔봐요.
미연이 떨어뜨려.
떨어뜨려, 떨어뜨려.
예, 미연아.
미연이 떨어뜨려.
그래요.
배부, 배부른 것 같아요, 지금.
아, 아니에요.
아니, 아니, 그래도 한번 잡아봐봐요.
그래요. 미연 씨, 미연 씨, 미연 씨가.
예, 갖고 찍어서, 찍어봐봐요. 이렇게 찍어갖고.
어? 어? 아!
아이, 이거 어떻게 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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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번, 사 번 뽀뽀해!
아, 이건 방송이잖아.
너 방송이니까.
방송이잖아. 이건 벌칙이잖아, 벌칙.
퐁듀 먹을 때 떨어뜨리면 뽀뽀해야 되는 건데,
나는,
오, 오, 오빠의 니모, 니모님이
뭐. 전통이라잖아요, 전통.
아, 이건
있잖아요.
이모, 이모 일본 갔어.
게임이에요.
얼른 해. <laughs>
여기 스위스가 아니니까.
하긴, 아니다.
그래.
맞다.
예, 한국이니까.
그래.
그래, 먹자, 그럼.
에휴, 준하 오빠 아프면서까지 그렇게.
남자는 다 똑같아.
오빠 기력이 아직 더 떨어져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먹읍시다, 여러분.
네.
아, 전 이번에 이건 뭐예요?
이거 메이플 시럽.
메이플 소스라고 그랬잖아요, 메이플.
어, 진짜.
근데 디저트라 그러면 <clears throat> 다 달아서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아, 맞아요.
그렇죠.
근데 이 레드빈 퐁듀는 달지 않고
응.
음.
고유의 맛을 느낄 수 있어서 전 연령층이 다
오.
맞아.
즐길 수 있는 음식인 것 같아요.
물개다, 물개.
진짜. 아, 물개다, 물개다. 물개다, 물개다.
야, 이거.
와우.
아, 시원해 보인다.
얘는 저희가 보통 이거 그라니따라고 하는데 그냥 이태리식 빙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라니타.
그러니까 빙수 기계를 내리는 게 아니라 포크로 이제 직접 갈아가지고 알갱이가 좀 더 두껍고 그런, 그리고 내용물이 그냥 일반 물이나 우유가 아니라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식혜를 얼려가지고
아. 와.
얘 어디죠, 어디?
복분자입니다.
아.
복분자.
복분자.
얘는 그 수정과를 얼려서
오, 맛있겠다.
일반적으로는 팥빙수 많이 드시잖아요.
네네.
이거는 팥이, 팥빙수는 비슷하긴 한데 미숫가루 자체를 얼려가지고 걔를 간 다음에 이게 올라갑니다.
어.
이게 가장 맛있습니다, 참고로.
우리 식혜부터 가요, 식혜. 복분자랑 식혜.
얼음 알갱이가 막 씹혀요, 아삭아삭.
복분자, 아우.
음.
이 식혜 시원한 거 이 달짝지근.
어, 너무 맛있다.
네.
그리고 이 복분자의 상쾌함이 잘 어우러져 있네요.
음.
그리고 저는 든 생각이 요즘 젊은 사람들한테 좀 소외받는 음식일 수 있잖아요. 요즘 떡 대신에 빵을 많이 먹고
아니, 아니, 입안에서
응.
수정과나 식혜 대신 커피를 많이
삼키자.
응, 응.
먹잖아요. 근데 그거를 다시 더 맛있게, 네, 젊은 사람들도 많이 이렇게 손쉽게 먹을 수 있게.
어. 그치, 그치.
네.
이거, 이거 두 번째 거 한번 가봐. 이게 뭐라고요? 미숫가루? 정말 맛있어요. 미숫가루 이거 먹어.
진짜 맛있다.
진짜로?
응.
와.
진짜 이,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고소하면서도 이런 빙수가 약간 난 쫄깃하다는 느낌까지 들어요.
내가 못 먹으니까 그렇게 컸어요?
뭔가 입에 착 달라붙는 듯한 느낌?
이 얼음이.
아,
음.
어, 진짜.
음.
음.
준우한테 먹여도 될 것 같아요, 정말.
어, 진짜 여름에
음.
네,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애기들 더울 때 정말 이거는 무더운 여름에 어?
응. 응.
와가지고 더위 식히면서 한 그릇 딱
맞아.
아.
먹으면은 몸도 튼튼해지고 더위도
응.
어.
싹 날아가고.
더위 먹으면 밥맛이 떨어지잖아요. 대신 이런 걸 먹으면.
맞아요.
음.
맞아.
응.
수정과.
아, 수정과.
수정과, 수정과.
수정과.
네.
정과.
음. 아.
어우, 진짜 수정과 얼음.
음. 진하지 않아서 좋다.
지금 빙수가 입안으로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들어가서 계피향이 이렇게 나와요, 코로.
거짓말.
진짜로.
에.
아까 코피 흘려서 코가 뚫렸나 봐요.
아,
아까 그것도 진짜 웃겼어.
그리고 어쩔 때는 얼음이 그냥 물로 얼려서 맛이 없을 때가 있잖아요.
음.
근데 이거는 얼음이 더 맛있으니까.
음.
저 외국 친구들 자주 만나는데 그 친구들 만나면 여기 데리고 와야겠어요.
누구야?
포장은 안 되죠?
예, 아무래도 이게 바로 녹으니까
녹죠?
아, 혹시 아이스박스에 넣어주나 해가지고.
케이크 앞에서 뭐 앞에서 아이스박스에 넣어도 그래도 금방 녹아요.
음.
그래.
그리고 아버님, 어머님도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
음.
아버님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버님 아시죠?
응, 응.
백윤식 선생님.
아, 아, 예, 한번 오세요, 진짜로. 아, 아, 오시면 진짜, <laughs> 예.
네. 또 공짜로 주실란가요?
이거 세 개 중에 하나 꼽으라면 난 사실 이거.
저도 개인적으로 수정을 제일 좋아해요.
수정과요.
응, 제일 깔끔하고 여름에 딱 맞는 것 같아.
예.
응.
저는 미숫가루.
더위를 싹 잊을 수 있어.
저는 복분자.
아, 다 사랑받네요.
음.
아, 너무 맛있다.
아.
음.
이 안에 복분자가 다 깔려있다.
몰라. 음.
그래?
몰랐어. 어.
혼자 몸에 진짜 좋은 거야, 먹어.
뭐야, 레이먼. 레이먼. 정말 참 맛있게들 드시네, 진짜. 어떻게 맛있게들 드셨습니까?
네! 너무 좋아요.
네, 정말. 아, 오늘은 이 한우에다가 정말 또 이 한식화된 디저트까지 정말 오늘 정말 한국의 맛을 한번 제대로 느껴본 그런 하루가 였던 것 같습니다. 그죠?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아, 근데 우리 간미연 씨는 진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저렇게 마르신 분이
맛있는 거 먹어서.
음.
뭘 드실까 이런데 정말 미식가고
네.
아.
음식도 정말 맛있게 많이 드시거든요.
네.
근데 오늘 드셔가지고 오늘 나오셔갖고 이 드시는 모습 보니까 오늘 정말 맛있었던 거예요.
좋아요?
그죠?
음.
저는 식신원정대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인지 정말 몰랐어요.
네. 네.
어.
맛있는 밥도 주시고 후식까지 주시고 자주 불러주세요.
음. 음.
너무 좋아요.
그래요.
네.
오.
그리고 아무쪼록 정준하 씨가 빨리 케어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음.
같이 나중에 얼음 먹어요.
그러니까요. 예.
같이 먹어요.
얼음 먹어요?
건강해지겠죠.
예, 음식 조심하시고 저처럼 이렇게 아, 아무거나 막 드셔가지고 탈나시면 <laughs> 큰일 납니다.
네.
맛있게 먹고 이렇게 좋은 모습 보여드렸는데 정말 다시 한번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다음 주에도 정말 색다른 맛, 또 아주 맛있는 맛 또 갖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초절정 구역단의 모라디 식신!
아, 이 양파도 좀 더 먹읍시다.
양파 넣을 자리에 등심 하나 더 넣으면 되는데.
어, 평.
숟가락 좀 주실래요?
떡 하나 주면 숟가락 주지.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살겠습니다.
아이티 몰라 전자제품 파는데?
<laughs> 아니, 아니, 그냥 전자제품.
아우, 시언니 옆에 있으면 계속 짠해야 돼.
이거 왜 안 드세요?
<laughs> 맥주도 아니고 짠만.
여긴 피디님이 판 갈아주나 봐요.
아, 자기가 한 점 집어 먹으려고.
만능 만능. 암소에는 소맥이라고 생각해요. 암소맥. <laughs> 네.
I'm so mad.